백남준 페스티벌의 집행위원장이신 김문수 경기도지사님 오셨습니다. 신재민 문화관광체육부 차관님 오셨습니다. 체육관광통신위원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개막을 선포하겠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깃발은 백남준 선생님께서 만드신 Fluxus Island, 자유와 창조를 상징하는 Fluxus Island가 들어있는 깃발이고요. 가운데는 우리나라 국기, 이 태극기의 색깔, 면적을 계산을 해서 저희가 태극기 형태를 해체한 그런 아주 radical한 그런 깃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은 근본 백남준 아트센터의 철학과 앞으로의 방향을 예시하는 첫 번째 주제로서 Now Jump를 저희가 선택했습니다. 그 Now Jump는 생각과 행동과 감각 모든 것에 있어서 백남준 선생님이 늘 변화와 운동을 강조하셨는데 그 지점에서 저희는 여기가 바로 유토피아다. 지금이 유토피아다. 유토피아 세상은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너가 있는 지금 이곳에서 실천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는 의미에서 Now Jump로 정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백남준 아트센터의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Nam June Paik est une des icônes de l'art contemporain en Corée et dans le monde. Pour le public coréen, il est bien.
안녕하십니까. 이번 백남준 아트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